조선소가 삼성전자처럼 돈 버는 비밀, 한화오션의 미친 전략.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조선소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힘들고 크고 오래 걸리는 거. 근데 요즘 조선소 돈을 미친 듯이 벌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한화오션이 삼성전자처럼 플랫폼 기업 되겠다고 나선 걸까요? 에프피에스오. 그게 뭔데 그렇게 대단해? 에프피에스오. 이름은 낯설지만 역할은 미쳤습니다. 바다 위에서 석유 뽑고 정제하고 저장하고 바로 배에 실어 나르는 올인원 시스템. 그냥 쉽게 말해서 바다 위에 떠있는 정유공장 물류기지 저장고예요. 옛날에는 이런 걸 전부 따로 했어요. 근데 에프피에스오 하나면 끝. 설치도 빠르고 비용도 절약되고 요즘 같은 고유가 시대에 투자금 회수도 속전속결. 근데 진짜 소름 돋는 건 한화오션이 이걸 혼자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에 싱가포르 해양기업 다이나맥 인수하면서 설계부터 제작, 시운전까지 전부 자체 가능. 이걸 뭐라고 하죠? 조선판 애플 아니면 해양플랜트의 삼성전자. 지금 사, 오, 육십 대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던 조선업은 끝났어요. 이제는 친환경 디지털 고 부가가치 산업으로 완전 재편되고 있어요. 한화오션의 에프피에스오 전략은 단순한 배를 만드는 게 아니라 미래 에너지 인프라를 만드는 기술 플랫폼입니다. 한화오션이 해양을 바꿉니다. 우린 지금 조선 산업의 미래를 눈앞에서 보고 있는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 누르고 이런 고급 정보 놓치지 마세요. 에프피에스오란 Floating Production, Storage and Offloading 부유식 원유 생산 저장 하역 설비입니다.